음. 네. 이제 좀적응됐나 음. 안녕하십니까? 리얼리티 바이크쇼 식스입니다. 타잔 파크에 왔습니다. 이제 제대로 자전거를 들고 타러 오는 거는 처음인 거 같아요. 차에 자리가 남아 가지고 이제 급식 구명 데리고 왔어요. 자. 지금 리바쉬에서 양생 중인 이규열. 아. 어이진영의옷 색깔도 비슷한 거 입었잖아. 아. <laughs> 어제 밤에 제가 잠을 잘못 잤어요. 왜냐면 그 타자크루 분들이 타자 파크 타는 거 보면서 너무 잘 타는 거야. 아씨, 근데 나 제대로 타본 적이 한 번도 없으니까 내가 저렇게 탈수 있을까? 약간 이런 가늠을 해보면서 너무 떨리는 거예요. 그렇지 오오. 아 여기 옛날에 제가 쇼트 연습했던 데인데 와. 사실 그때 조금 다운 업 하는 거 해보고 처음 왔는데 한번 타보겠습니다 Oh. Oh, oh. Oh. Surprise! Surprise! Motherfucker, the king is back. 哇、oh. oh. 솔직도더워죽겠는데 배터리가 왜언는지 모르겠습니다. o 아 h <laughs> <laughs> 지금 한번 깔았어요. 여기도 아까 뒷바퀴 나갔고, 저기서도 앞바퀴 나갔고. 이게 지금 정신이 없어요. 아 있었는데? <laughs> 아니 없어요, 그냥. 어이 컴네. 아다 하면 안돼지 지금. 짜잔! 정대소뭐안 어, 되는 날인가 보다. 아 아림도 없다! 나리이었데 하, 데 다들 티스 같은데. 라데 아씨 나도 뛸수 있을 것 같은데. 라더티 같은데. 라는생각 같은데. 가더티스 같은데. 라더티스 같은데. 이진티끌어데지고근데 이것도 안 하고 데에 갔으면. 참이안올것 같더라고 <웃음> <웃음> 그래서 아이씨 가만히 있다가 이진이 하고 이기울 뛰는 거 보고 아이씨 아이씨 나도 가 <웃음> <웃음> 그나마 기분이 좀 풀렸습니다 예. 네. 아, 고생하셨습니다 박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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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바쇼 2장 예 yeah. 리규어리 트랜지션 스파이얼 계속 타자 타단... 너무 재밌어? 네. 오랜만에 고향집에 온 소감이 어때? 아늑해? <laughs> 전만에 이 스트레스가 아주 많이 해소되는 느낌. 안 그래도. 그지 간만에 풀스피드로 뛰었으니까. 그요 강습하면서 빡시게 타일 기회가 거의 없었는데, 아, 점프라도 조지니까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. 그, 네. 아직 많이 부족한 것 같습니다. 저도 라이딩하고, 내려오면서, 어, 약간, n a 이 단어가 딱 떠오르더라고요. 내려오면서. 아, 너무 집중 안 하고 간과해서 탄게 아닌가. 그래서 쳐 자빠지고.